보건관리자의 주요 업무입니다. 사업장마다 환경이 다르고 대상자가 다르기 때문에 법적으로 보건관리자가 해야 하는 업무들은 기본적으로 동일하긴 하지만 사업장 특성에 따라서, 작업 환경의 유해 요인에 따라서, 대상자에 따라서 업무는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. 저는 본사 안전관리처라는 부서에서 공사 직원 4,500명의 보건관리 업무를 하고 있고, 구체적인 업무로는 매년 보건기본계획을 수립하고 그에 맞게 보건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임직원 건강검진 계획 수립 및 실시, 사후관리, 건강상담, 코로나 등 감염병 관리 및 대응, 혈압계, 자동 제세동기, 마스크, 이런 보건 관련 용품 구입 및 배부, 보건관리 매뉴얼 지침 작성, 안전보건 관련 위원회 운영 지원, 기타 안전과 보건에 관련된 캠페인 등을 하고 있습니다. 좀 다양하게 업무를 하고 있고, 이 업무 말고도 부수적으로 부서 내에서 하고 있는 업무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업무들도 진행을 하고 있고, 주 업무들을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고, 이 산업간호사의 특징이나 장단점에 대해서 다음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